찬미 예수님, 2023년 12월 31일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 세상에 이런 일이 라는 방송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이런 분이 나온 적이 있었어요. 주인공이 젊어서 사고로 다쳤는데 어머니께서 지극정성으로 간호를 해주셔서 목숨을 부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건강을 되찾고 나자 곧 어머니가 치매에 걸렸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는 약초에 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고 집에 계신 어머니의 병환을 치유하기 위해서 매일 산에 약초를 캐러 올랐습니다. 신기한 건 카메라맨들은 그냥 지나가고 있는데 지나간 자리에 그 주인공이 어? 하면 산삼이 몇 뿌리씩 있고 어? 하면 영지버섯과 어? 하면 약초들이 즐비하게 있었습니다. PD가 그 모습이 신기해서 주인공에게 물어봤습니다. 제 눈에는 다 똑같은 풀인데 당신은 어떻게 약초인지 풀인지 구별할 수 있는 건가요? 그 질문에 주인공은 이렇게 답을 해주었습니다. 산을 오를 때마다 집에서 아픈 어머니를 생각하면서 가요. 그럼 유독 약초들이 아주 잘 보입니다. 오늘 복음의 성가정은 예루살렘 성전에 아들 예수를 봉헌하기 위해 들어갑니다. 그 성전 입구에 두 예언자가 있었는데 한 명은 시메온이고 다른 한 명은 한나였습니다. 그들은 세상을 구원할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다리며 간절한 마음으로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러기에 성가정을 봤을 때 다른 이들은 그냥 지나쳤어도 그들은 단 한 번에 메시아를 알아보며 이렇게 말할 수 있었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겁니다. 매년 똑같은 날 똑같은 시간에 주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오십니다. 주님의 오심을 간절한 마음으로 기다린다면 우리도 주님의 모습을 마주하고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가득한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본다면 이웃 안에서도 작은 예수님과 성가정을 만나고 은총을 체험할 것입니다. 사랑 가득한 눈으로 일상 안에서 주님을 발견하고 산삼을 발견한 듯 기쁨의 환호성을 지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참미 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